안과 의사의 히라마츠입니다. 오늘은 두 개의 녹내장의 셀프 체크 방법을 해주려고 합니다. 우선은 두 개를 해주어 그 후 상세히 해설합니다. 그럼 한 개째의 셀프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느낌의 검은 도형이 있습니다. 눈을 움직이지 말고 내 모퉁이가 이 격자 모양의 물체가 왜곡되거나 빠지지 않았는지 확인하십시오. 그런 다음 오른쪽 눈을 닫고 왼쪽 눈으로 동일하게 합니다. 먼저 한쪽 눈으로 왼쪽 눈을 닫고 오른쪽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그럼 오른쪽 눈을 닫고 왼쪽 눈으로 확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었습니다만 실제로 어땠습니까? 일부 부족했거나 왜곡했다면 조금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더 쉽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지금은 중심에서만 보았지만 전체를 보기 위해 왼쪽 눈을 닫고 오른쪽 눈을 열고 똑바로 보세요. 똑바로 보고 주변에 누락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가능하면 손을 움직여 확실히 내 모퉁이까지 손을 알 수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오른쪽 눈을 닫고 왼쪽 눈을 열면 손을 움직여 주변까지 손을 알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함께 왼쪽 눈을 닫고 오른쪽 눈을 열어주십시오. 열린 상태에서 손을 밖에서 안쪽으로 움직여 체크합니다. 다음은 오른쪽 눈을 닫고 왼쪽 눈을 엽니다. 외부에서 안쪽으로 움직이면 보이지 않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크게 빠지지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이 두 가지 검사를 통해 녹내장으로 시야가 부족하지 않은지 확인합니다. 녹내장은 일본인의 중도 실명 원인의 제일 위의 질병입니다만 초기에는 자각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조기 발견해 두지 않으면 말기가 되어버려 원래에는 되돌릴 수 없는 병입니다. 그래서 빨리 발견하는 것이 좋다. 녹내장이 이미 있는 사람의 경우 그 상태가 악화되지 않았는지 걱정입니다. 사실이라면 세세하게 매일처럼 집에서 시야 검사를 할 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꽤 그런 체제는 갖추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셀프 체크를 하고 가파른 변화가 없는지 매일 체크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가파른 이상이 나오면 빨리 안과에 가면 좋다. 실은 갑자기 안압이 오르고 있는 것도 영이 아닙니다. 그것에 체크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으로서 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녹내장이라는 질병은 눈 안쪽에 있는 시신경이 손상되어 시야 즉 보이는 범위가 서서히 부족해지는 질병입니다. 종종 안압이라는 눈의 경도로 인해 신경이 손상됩니다. 그러나 일본인의 경우는 정상 안압 녹내장이라고 해 안압이 정상인 사람이 많습니다. 일본인 이외라고 해도 일본인이 아닌 분도 정상적인 안압에서도 녹내장이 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과에서 눈의 공기를 맞추거나 칩으로 조사하는 안압, 즉 눈의 경도만을 지표로 해서는 안됩니다. 하지만 시야가 빠져나오면 알 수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제에 비해 시야가 함께 있는지 여부는 별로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시력이라면 알기 쉽다. 어제보다 보기 힘들다든가, 어제보다도 책이 보기 힘들다든가, 스마트폰이 보기 힘들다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시야는 어제보다 주변이 보이지 않는다든가, 어제와 같은 주변에 보이는 방법이라고는 그다지 느끼지 않습니다. 그 이유의 하나는 시야가 부족해도 뇌가 보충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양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극단적인 이야기, 한쪽 눈을 열었을 때 코 측의 시야는 코가 방해로 별로 시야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깥쪽은 두 눈이 열리면 보통으로 보인다. 하지만 두 눈이 열리면 모두 보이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한쪽 눈의 시야가 빠져도 다른 한쪽이 보충해준다. 이것은 시야가 빠져도 생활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다. 하지만 병의 조기 발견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앞서 했던 셀프 체크가 어떻게 이상이 있다면 어떻게 문제인가? 그리고 어떤 검사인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눈에 있던 이 검은 녀석. 암슬러 차트란 주로 황반 변성증이라고 하고 무엇을 보는 중심의 병의 치료라든지 체크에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녹내장의 시야의 결손을 눈치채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으로 초기가 발견되는가 하면 초기는 꽤 어렵지만 어느 정도 진행한 사람이라면 발견하기 쉽다. 특히 이 중심 시야라고 해도 시야는 백팔십 도입니다. 녹내장 사람이 나빠지는 것은 중심 삼십 도 정도입니다. 게다가 이 시야는 중심 십 도 정도의 시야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덧붙여서 이번은 이미지로 했지만 이미지라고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에 따라 크기가 다르다. 그러므로 예를 들면 인생이 바뀌는 녹내장의 신습관이라고 하는 책에 이런 일이라든가 날마다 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꼭 이런 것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체크함으로써 중심이 나빠져 있는지 어떤지를 체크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제 아버지는 이것이 하나의 계기가 되어 녹내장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 먼저 방을 밝게 하고 어둡게 하는 것을 그만두십시오. 평상시에 안경이나 콘택트를 사용한 채로 괜찮습니다. 차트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봐주세요. 한 손으로 한쪽 눈을 숨기고 다른 한쪽으로 한가운데를 바라본다. 그것은 거기에 시야가 부족하거나 완전히 부족하지는 않지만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도 있습니다. 또한 녹내증이 아니라 황반 변성증과 같은 다른 질병을 앓고 있으며 그것이 실은 나왔을 뿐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것으로 문제입니다. 즉 녹내증의 셀프 체크라고 말하면서 녹내증 이외에도 동시에 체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럼 그 질병도 치료합시다는 것이다. 그래서 결코 녹내장만 찾아내면 된다는 것은 아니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셀프 체크만으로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중심 십 도입니다. 그럼 넓은 범위의 셀프 체크는 어떨까라고 하면 그것이 앞서 했던 방법입니다. 주변이 누락되었는지 여부. 단지 이것은 익숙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하면 괜찮은지 알고 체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것이 효과를 발휘하는 것은 갑자기 한쪽 눈의 시야가 부족한 느낌이 들 때입니다. 한눈만이 아니라 양눈 때도 있다. 의외로 신경이 쓰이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때가 있습니다. 실은 이것은 뇌경색이기도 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은 눈의 질병이라고 생각되기 쉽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뇌 쪽에 이상이 있어 시야가 결여되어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조기 발견이나 조기 치료를 하지 않으면 생명에 관련되어 버린다. 그러므로 방금 전에 한쪽 눈씩 보는 셀프 체크가 평소보다 전혀 보이지 않으면 과연 빨리 뇌신경외과에 가주세요. 안과에 갈 필요는 없다. 뇌신경외과나 신경내과에 가서 검사를 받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조기 발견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에 녹내장이 있는 사람이 이것을 진행해 체크에 사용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 진행하고 있는지 어떤지의 섬세한 검사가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전보다 몇 퍼센트 정도 진행되었는가라는 수치화는 할 수 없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인상론이 되어버리니까 부정확합니다. 다만 실제 당신의 어려움이나 불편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검사라고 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검사이며 무엇을 위해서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당신이 보이고 생활할 수 있어 부자유 없이 살기 위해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부자유가 나오고 있다면 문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의 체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셀프 체크로 나빠지면 곧 치료를 강하게 해야 하는가 하면 그것은 이퀄이 아니다. 증상이 악화되고 있는 것은 알고 있는데 굳이 조금 멈추거나 이렇게 하는 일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거기는 주치의와의 상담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디까지나 조금 상태가 나빠졌다든가 갑자기 보이기 어려워졌다고 느낄 때라든가 매일 나빠지고 있는지 불안으로 셀프 체크를 매일 하는 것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단, 모든 기본은 제대로 된 시야 검사, 안과에서 실시하는 시야 검사입니다. 병원 검사라면 지금 당신의 나쁜 수치화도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진짜증의 진행의 체크는 최종적으로 시야 검사의 데이터라고 생각해주세요. 당신의 실감이 나쁘지만 시야가 전혀 나빠지지 않는다면 녹내장 문제가 아닐지도 모른다. 단지 단지 음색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치료는 녹내장 검사, 시야 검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이것을 알아두면 스스로 체크할 수 있어 안심이므로 꼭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자주 하면 좋을까라고 하면 녹내장이 없는 사람에 관해서는 일 년에 일 회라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녹내장이 있는 사람에 관해서는 달에 일 회 정도는 해두면 좋다. 걱정스러운 사람은 매일 해도 좋지만 매일 하면 불필요한 이유를 모르게 되어버리는 사람도 있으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불안을 붙이고 싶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체크로서 셀프 체크는 가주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셀프 체크이므로 이것으로 이상이 나와도 병이 없다든가 정상적인 일도 있고 간이적인 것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다양한 정보를 매일 업로드해 간다. 녹내장의 체크라든지 치료라든지 여러가지 동영상 업로드하고 있으므로 꼭 채널 등록과 벨마크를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그것뿐이라고 놓쳐버리는 일도 있으므로 개요란에 매일 매거진을 봐주시면 좋을까 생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